아, 안녕하세요 님들. 예, 미니입니다.
야,
<clears throat> 예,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, 예,
리버 딱지를 떼주 중 이지맨 제로.
아씨.
가드 서버에 이제 노가다로 만들 수 있는 다이아 갑옷이랑 좋은 검이 있어요.
난 자꾸 걸어가고 싶어 예.
그런 검 아이템 만들 때 필요한 재료인 이런 융합 재료라고 하면 만들 수 있는 재료인데, 이렇게 만들어서 단단한 뭉치로 하나 나오는 거예요. 이거를 여덟 개 모으시면 아포칼립스 갑옷이라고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또 쿠다랑 저랑, 쿠다가 더 열심히 했지만 예, 만들었습니다 일단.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서 쿠다를 줄 거예요. 그리고 쿠다 때 받을 템도 있고, 그래서 바꾸겠습니다. 쿠다랑 아이템을. 쿠다 거래소 와라.
응?
거래소로 와.
내 주차.
아, 아 참고로 이 techpack은 가드서버 총관리자님인 이제 대호님 techpack이에요. 예.
나도 보내줘.
어? 너 이거 가, 이거 거기서 얻을 수 있어?
어디 가드 서버?
응. 자, 이거 이십, 이십, 십칠, 사예요.
잠깐만 체력 좀 보자. 비교해보자.
그 십칠이야 체력.
체력은 저기, 아, 체력은 저기 더하네.
음, 체력은 근데 공이랑 방이 일, 이 높지. 일단 흑백기사는 저한테 있고요. 음,
템 정리 좀 해야겠다.
예, 일단은 약탈 영상은 좀 이따 올리겠습니다.
가드 서버 템이 뭐야?
일단은 이걸로 영상 하나 끝.